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라입니다. 오늘은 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자주 하는 여신 웨이브 머리 보여드릴게요. 머리를 할 때 필요한 빗! 이거는 제가 정말 집에 한 2개 정도 두고 사용하는 아베다 빗이에요. 고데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돼 있거든요. 머리에 속 볼륨을 넣어주는 요 고데기, 스트레이트 고데기, 그리고 이렇게 봉고데기 이렇게 있는데, 평소에는 봉고데기하고 이 찝어주는 것만 사용할 때도 있고, 아니면 봉고데기랑 스트레이트 그 매직기 그걸 사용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완전 정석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 갖고 왔습니다. 머리를 감고 나서 이제 트리트먼트 하고 말리기 직전에 이걸 사용해줘요. 내돈내산 <laughs> 이거 골디락스 리폼 트리트먼트 에센스. 이게 향도 좋고 엄청 소량만 발라서 묻혀주고 말려주면 엄청 부드러워져요. 그리고 그냥 스프레이, 그리고 헤어 픽서도 하나 갖고 왔어요. 저는 예스뷰티 봉고데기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찝어주는 힘도 되게 좋고 머리가 덜 상해요, 다른 봉고데기들보다. 그래서 이거를 몇 년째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머리를 이렇게 귀 뒤로 일자로 잡아줍니다. 대충 찝어놔요, 이렇게. 일단 제 모발은 숱은 많은데 머리카락이 얇아요. 그리고 머리카락이 억세지 않고 되게 이렇게 후두루루루루 이렇게 날리는 머리카락이라서 컬을 되게 좀 고정력을 잘 시켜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머리를 막 빠글빠글 하고 나가도 30분 뒤면은 다시 다 풀려 있어요. 여기 두 개를 나눈 것 중에서 또 반을 나눠요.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바깥으로 살짝 열었다 닫았다 해주면서 머리카락을 안으로 넣어줍니다. 그러고 여기 가로로 해줘요. 그러고 한번 쓱 빼고 다시 착착착착착착 하면서 밑에 머리도 쏙 빼주고 마지막 착착착착 그래서 두 번 정도 빼주면 이렇게 땡글 하고 컬이 나오거든요. 근데 요때 요거를 살짝 잡아서 이렇게 식혀줍니다. 이게 고데기를 하고 식혀주는 걸 잘해야지 컬이 오래가고 예쁘거든요. 한번 이렇게 말아놔줍니다. 이게 고데기를 한 번에 하면은 안 예뻐요. 저는 조금 조금씩 그냥 많이 하거든요. 해주고 이 상태로 냅둬요. 눈썹 요 위쪽으로 또 섹션을 나눠서, 그리고 고데기를 하기 전에는 항상 머리를 빗어주셔야 됩니다. 머리가 이렇게 엉켜있으면 되게 많이 상하거든요. 그래서 바깥쪽부터 그리고 고데기를 할 때는 항상 머리를 바짝 말려주셔야 돼요. 저는 고데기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는 화장도 머리도 엄청 꾸미는 거를 아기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고데기를 맨 처음에 사서 했던 게 10살 때였어요. 고데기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매일매일 학교 가기 전에 했었거든요. 머리를 감고. 근데 그때 막 말릴 시간이 없으니까 젖은 머리에 고데기를 엄청 했었어요. 약간 찌글찌글 타는 소리와 함께 엄청 머리가 많이 상하더라고요. 항상 여러분들은 머리를 다 말리고 해주십시오. 뒤쪽으로 가운데를 한번 이렇게 모아요. 왜냐면 혼자 하면은 머리가 뒤에가 항상 안 예쁠 때가 있거든요. 남이 해준 머리처럼 예뻐지려면 이 가운데를 한번 찝어줘요. 저는 지금 레이어드 컷이 되어 있어요. 옆 볼륨이 살아야 예쁘거든요, 머리가. 이렇게 한번 찝어서 식혀줘요. 이쪽 머리는 내 가르마를 딱 탑니다. 잡고 돌리고 슥 빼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눌러줘요, 여기 옆에를. 내가 앞머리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면 좋겠다 하는 그 느낌으로 이렇게 딱 눌러줍니다. 큰 바탕을 만들어준 거고 이거를 이제 한번 풀어줍니다. 사실 지금도 괜찮은데 여기서 디테일을 잡아야 돼요. 일단 자기의 두상을 알아야 되는데 제 두상은 어떤 두상이냐면은 여기 볼륨이 되게 없는? 왜냐면은 제가 두상에 그 뒤집어진 삼각김밥 같이 생겼거든요. 요렇게? <laughs> 그래서 여기 볼륨을 맞춰줘야 돼요, 옆에를. 여기 볼륨이 너무 길어지면은 얼굴이 길어 보여서 여기를 죽이고 옆에를 살짝 볼륨을 띄우고 그리고 앞에만 살짝 띄우고 요렇게 할 거예요. 말씀드린 이 볼륨 고데기. 머리숱이 되게 풍성해 보여야 뭔가 되게 gorgeous하고 머리숱이 많아야 사람이 이제 복이 있어 보이니까 3초 정도. 그러면 이렇게 찌글찌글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볼륨이 살았죠. 근데 이 찌글찌글 이 볼륨 넣는 거는 안쪽에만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바람 날리다가 머리가 다 보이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때 아무 스프레이나 괜찮아요. 여기 밑에다가 살짝 넣어줘요. 고정이 되게. 이렇게. 그러면 볼륨이 빡 생겼죠? 귀 뒤쪽에만 넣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귀를 이 기점으로 이 앞에다가 오면은 티가 날 가능성이 있어서. 이제 컬도 있고 볼륨도 살짝 있는데 뭔가 부족하잖아요. 뭔가 판고데기로 디테일을 잡아줍니다. 앞부분에 볼륨을 주고 그리고 눌러줍니다. 이렇게. 고데기로 열을 주고 모양을 잡을 땐 눌러서 식히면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. 이 뻗친 머리가 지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지금 그 홈쇼핑 방송사고 같으니까. 그 다음에 한번 빗어줍니다.
빗어서 좀 탱글탱글한 컬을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. 마지막에 이 픽서를, 이거는 고데기 사면서 받은 픽서인데 괜찮더라고요. 너무 딱딱하게 굳지 않고 픽서인데 고정이 되는데 머릿결은 찰랑거려요. 안쪽에다가 짠! 이렇게 해서 제 데일리 웨이브 여신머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음에도 궁금한 영상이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 찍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